오늘은 레드미 스마트 밴드 언박싱. 가격 대비 깡패 성능을 자랑한다. 오늘은 언박싱이니까 심플하게 가보자. 상세하게 적힌 설명서. 마그네틱 충전 케이블 마감이 좋다. 이번 제품은 30가지 이상 스포츠 모드, 수면 모니터링, 올게임 주기 14일 지속 배터리 등 말도 안 되게 많은 기능들이 들어가 있으며 지금 보이시나요? 심플한 디자인에 마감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이번 시리즈부터 디스플레이 크기부터 품질까지 훨씬 좋아져서 지금 화면처럼 색감도 쨍하면서 가독성도 많이 좋아졌고 큰 화면으로 영상처럼 많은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밝기도 굉장히 밝아 야외에서도 사용하기 아주 편리하고 좋아진 디스플레이 때문에 더 많은 워치페이스를 사용할 수 있고 품질도 굉장히 좋습니다. 실물 디자인이 진짜 예뻐서 데일리 패션용으로도 아주 강추 하면서도 일상생활에 필요한 기능들이 꽉꽉 들어있는 게 이런 게 바로 진짜 가성비 꿀템이라고 추천드리고 싶네요.